지금 다 컸다 우리 팀. 다 잘 컸다.
시작은 언제나 최고의 선택. 더는 못 참는다.
솔킬각. 카타리나 뚝배기 깰각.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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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무것도 모른다. 어서 가고. 아, 뒤졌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어떡할 건데. 아, 타버렸다. 살려주세요. 아씨. 아, 감사. 뭐야, 살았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는 좋네.
유느님이 들어왔어요. 달달하네요.
와, 근데 루시아는 무조건 크라켄이긴 하다. 딜이 다르네. 아, 깜짝아! 아, 씨발! 이거 좀 공포감 조성하지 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쫄리잖아, 뭔가. 소방찬 깜짝 놀랐네. 아니, 사정없이 때리시네?
잃은 것을 지켜야 할 것을 위해 싸운다.
무섭다면서? 무서운 거 맞으시나? 아니면 그 지수소녀님이 무서우면 더 패는 스타일이신가?
영혼이여 인도하소서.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벌써 이러면 곤란해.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아, 죄송합니다, 지수소녀님. 아, 또 이겨버렸는데, 이거? 그쵸, 그쵸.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 법.
아! 아! 아이고, 에구머니나! 아! 아이고, 졌다. 아. 아, 못 이기겠다. 빡세. 와, 지수님 왜 이렇게 잘하셔? 아니, 요새 이게 생겼더라고. 강제퇴장 해제 요청이 있더라고요. 여기 어떤 분이 강제퇴장 해제 요청을 하셨는데, 내가 이거를 보고 해제할 사람은 좀 해제를 해주는데, 소우릎님 방송만 들어오면 제 안에서 저도 모르게 뭐 악마가 나와가지고 막 뭘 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밴을 풀어주지 말래! 밴을 풀어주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풀었죠, 그냥. 그걸 보자고?
근데 내가 웬만한 건 다 풀었어. 진짜 이거 악질이다 싶지 않은 거는 다 풀었어요. 틀린 말함? 트롤해서 돈 버는 거 맞잖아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사람들은 배나 좀 풀어주기 좀 그렇고요. 진짜 악질들만 있어 여기 수용소에는. 이 봐봐, 씨발려나 뱀프로 이러고 있어 이 미친 새끼들. <laughs> 아니, 이런 애들은 안 되지. 어? <laughs> 여기 수용소에 이분 여기 미안행을 보면 되게 착한 사람 같지만 섹스버거만 존나 치는 미친놈이에요. 풀어주면 안 돼요 절대. 섹스버거를 내가 한 번 쳤으면 풀을까 생각했는데 한 번이 아니더라고. 아까 그분은 제 안에 악마가 튀어나온다고 했잖아 방송 볼 때. 이분은 자기 안에서 섹스가 튀어나오나봐 이 미친놈은. 섹색 버 섹릅 앙 릅색 릅색 섹릅. 걔 미친놈이 따로 없어. 대체 안에 그 속에 뭐가 응어리가 그렇게 적길래, 어떤 열망이 그 자기 가슴 속에 있길래 저런 말이 막 튀어나오는 건지. 소우릎님 생방만 보면 이가 갈려서 제 안에 있던 악마가 튀어나오더라고요. 마지막에 뺑이 철학까지. 근데 이런 것들이 저의 또 장문이 돼서 제가 또 한 단계 성장하는 그런 밑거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피드백 굉장히 잘 받아들이고 있어요. 네, 다들 감사합니다. 예. 이것도 가끔 보면 재밌더라고. 뺑이 쳐야지. 인생이 뺑인데. 좀 격리가 필요합니다. 좀 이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확신하고 있었거든요, 저는.
나 시민이야.
그래가지고 이번에 의심을 피하려고 바옥자님이랑 계속 같이 다녔어요.
저는
어, 언제?
네?
꼴핑님이요?
전기실을 간 적이 없습니다.
아니 계속 옆에 같이 있었잖아요.
<laughs> 언제 봤지 나랑? 어, 뭐지?
여러분,
꼴핑님이 옥자랑 같이 있었어요?
난 모르겠어요.
네네네.
미안해요, 골핑님.
아니
나 모르겠어.
모르겠다는데?
박옥자님.
나 모르겠어.
이상한데? 두 명?
제가 옥자님이랑 같이 있었어요.
아, 나 모르겠어.
옥자님.
같이 있었다고요?
주한님이랑 나랑 호정이랑 같이 있었는데 주한님이랑
기억나죠? 어.
어디에서 같이 있었어요?
호정이랑 전기실에 같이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같이
모르겠다.
그나저나
있으시려면 제 허락 받아야 되는데.
나 모르겠다.
루다님 정치.
자야, 누구랑 그렇게 다녔어? 골핑님이랑 다니고 주한님이랑 다니고 재밌었지? 어디가? 죽어.
와, 우릅씨!
와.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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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하시는 거죠?
쌀이 질러.
계속 같이 있었는데 박옥자님.
아, 개잘한다.
나 왜 몰랐지? 나 못 봤어.
와, 감정 지배 오진다니까. 진짜.
진짜.
근데 내가 이게 송출검 뚜껑이 없어졌어. 이거 봐요. 뚜껑이 없어요. 뚜껑 어디 갔지?
뚜껑이 어딜 봐도 없던데? 이걸 못 찾았어. 아, 우리 집인데 없던데? 다 뒤졌는데 진짜? 박스 안에 있다고? 내가 분명히 그때 뚜껑을 뜯어가지고 내부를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누가 보여줬단 말이야. 아, 괜히 보여달라, 괜히 내부 보여주라 해가지고 그 뚜껑을 열었네. 아니, 그거를 내가 어제 박스에 넣었나? 그래서 버렸는데? 뚜껑을 뜯어달라 해가지고 뜯는단 말이야?
안 샀어.
진짜 딱밤 한 대 후려버리고 싶다.
오, 안에 또 있어.
땅에 떨궜는데?
이응이응 크크.
어? 없는데?
드리세요.
괜찮아. 상단펜? 상단펜은 케이스. 어! 이대로 안 만져? 아니요. 저 박스 아줌마들이 다 가져가는데 아침마다. 어제 버렸는데? 저 안에 스티로폼이랑 해가지고 버렸는데? <laughs> 찾았어! 찾았어! 존나 차가워! 어, 차가워! 어! 와, 이거 안 버렸어! 아니, 거기 있던데? 그 쓰레기 버리는 데 있는데 박스는 없는데 이것만 그 벽에 세워놨던데? 야!
하용 천개나 컴퓨터 이게 컨텐츠가 되네.
와, 차가워, 차가워. 야, 추웠지? 존나 차가워. 오씨. 아, 추위에 떨었을 거 아니야. 야, 이불 덮어. 이불 덮어. 와, 아주머니가 이게 약간 새 거 같아가지고 이게 다 붙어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안 버렸나봐. 와, 씨.
미션 실패.
아이고, 총각이 컴퓨터 뚜껑을 까먹고 버렸구만 하면서 이거는 놓으셨네. 어? 야, 며칠간 밖에 있었던 거냐? 이틀간, 거의 이틀간 밖에 있었네? 아, 다행이다. 나 이거 케이스 하나 또 새로 사야 되나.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감기 걸렸겠다. 야, 타이레놀 먹자. 어? 야, 얼었네, 얼었어. 입 비틀어 죽겠어. 사라져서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이거 딱 컴퓨터에 딱 잘 낀 거 줄게. 아, 기분 존나 좋네. 아니, 없다가 있으니까 기분 개좋네. 어차피 원래 있으면 별로 기분 안 좋은데 없다가 있으니까 갑자기 기분 좋네. 아, 다행이다.